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찌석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홍대 장독계라는 곳에 닭 특수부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닭 특수부위 숯불구이 전문점인데 광고가 들어와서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 구워주신대요, 직접. 그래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다 직접 구워주시는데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저는 이거 닭 모듬구이 한 판이랑 700g짜리. 여기 마라마파두부가 있더라고요. 그 사이드 중에 마라마파두부랑 청국장이 진짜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술도 진짜 많아요. 하이볼 종류 진짜 많고 하이볼 맛집이라고 하던데. 근데 제가 지금 술은 안 먹고 있기 때문에 술은 안 먹을 거고, 여기 노알콜도 있다 그러던데. 저는 유자 하이볼. 알콜, 무알콜. 대박이네. 무알콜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사와도 되나? 오, 된다. 무알콜. 또띠아랑 이거랑 헉, 마늘장아찌, 쌈무, 양배추 샐러드까지 나오네요.
부위 설명 먼저 도와드릴게요. 이쪽은 허벅지살 소금이랑 양념이고요. 근이랑 염통, 목살, 닭날개, 그리고 안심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손님들이 드시기에도 훨씬 편하게 드실 수 있고 사진 찍으실 때도 이쁘게 나와가지고 허벅지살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쪽은 소금, 이쪽은 양념이고요.
네.
또띠아나 쌈무 싸서 갈릭 소스 올려서.
이렇게 허벅지살 먼저 준비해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유자 하이볼이랑 레몬사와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소금구이부터 먹어볼게요.
진짜 부드럽다. 진짜 부드러워요.
맛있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오버하는 거 아니고 진짜 부드러워요. 고기가 들어가자마자 녹아요.
아, 저희가 전부 다 냉장닭을 사용을 해가지고 네, 엄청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진짜 맛있다. 또띠아에도 싸 먹어볼게요. 이건 갈릭 소스래요. 근데 좀 싸먹기 아깝다. 진짜 술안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술을 못 먹어서 너무 아쉬운데 무알콜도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마늘장아찌. 진짜 너무 촉촉하고 너무 부드러워요.
여기서 바로바로 구워서 주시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딱 맛있을 때 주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안심이랑 닭 날개 준비해드렸고요.
네.
안심 같은 경우는 저희 가게에서 레어로 드실 때가 가장 맛있어가지고 레어로 구워드렸는데 만약에 더 원치 않으신다 하시면은 구워드릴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닭가슴살 맛이 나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네. 네. 아, 안심도 레어로 먹는구나.
네, 맞습니다. 그리고 드시는 방법 같은 경우는 레몬을 한두 방울 뿌리시고 소금 찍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네. 아, 네.
그리고 닭 날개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뼈가 제거가 되어 있어가지고 전부 다 바로 드셔도 되시는데 안에 있는 즙이 굉장히 뜨거우니까 조심해주세요.
네. 이거 소금이랑 양념장. 맛있다. 진짜 부드러워요. 양념. 제가 진짜 요새 술 먹고 싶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여기 오니까 술이 한 잔 생각나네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술 안주로 짱인 것 같아요.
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아, 네. 고기 자체가 너무 맛있어서 이런 거 안 싸도 진짜 맛있는데 이거 싸면 더 맛있어요.
마라마파두부?
네,
이거 밥이랑 안 먹어도 그냥 맛있는데?
실례하겠습니다.
목살이랑 염통구이. 맛있어요. 곁들임 메뉴가 많아서 밥 먹으러 오기도 좋고 술 먹으러 오기도 좋겠다. 청국장 양 진짜 많아요. 청국장 구수하고 진짜 맛있어요. 청국장 전문점인 것 같은 수준인데? 달다. 파인애플 달아요. 목살이래요. 목살은 양념에 찍어서. 근이. 되게 먹을 게 많아가지고 저처럼 혼자 오시지 마시고 좀 한 세네 명이서 같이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시켜가지고 나눠 먹고.
옥수수도 맛있다.
허벅지살로 200g, 200g 더 시켰거든요. 양념이랑 소금.
소금 먼저 구워드릴게요.
네. 저는 한 판으로 시킨 건데 반판도 있고 이거 허벅지살만 따로 시킬 수도 있는 거죠. 처음에 왔을 때부터.
네, 처음에 오셨을 때도 다 따로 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다 따로 시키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좋아하시는 부위가 있으시면 그것만 시켜서 드셔도 되고, 근데 보통 이제 다 맛보고 싶어 하시니까 이렇게 반판이나 한 판으로 많이 시키시는 것 같아요. 음? 허벅지살. 진짜 고기가 진짜 부드럽고 엄청 촉촉하고 맛있어요.
네. <laughs> 신선하지 않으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구워주시니까 더 제일 맛있을 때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속도에 맞춰서 드리고도 있습니다. 네.
아, 먹는 속도까지 신경 써주신대요. 저 몰랐어요. 배고플 때는 솔직히 다 맛있잖아요. 배부를 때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건 거 아시죠? 근데 저 지금 좀 배부른데 지금 먹어도 맛있어요. 음?
응? 응? 허벅지살 양념. 아, 보고. 홍대점만 이벤트를 하시는데 네이버로 예약하고 오시면은 도쿠리 사케 한 잔 드리고, 그러니까 그날 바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쿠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 예, 바로 사용 가능.
예약한 날?
예.
아, 그렇게 바로 쓸 수 있는 쿠폰을 하나 드리고 인스타에 올려주시면 도쿠리 사케나 청국장.
해당 청국장.
아, 이 네이버로는 청국장은 안 되는 건가 봐요?
예, 네이버는 좀 어렵습니다.
아. 아, 그만 먹을 거. 오늘 이렇게 장독계 홍대점에 와서 닭 특수부위 숯불구이 먹어봤는데요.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여기서 확실히 구워주시니까 진짜 맛있을 때 딱 주셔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닭 한 판으로 먹어봤는데 저는 거기서 허벅지살이 제일 맛있었어요. 진짜 고기가 너무 연하고 엄청 부드럽고 야들야들하고 촉촉하고 입에서 녹더라고요. 그리고 마라 마파두부랑 청국장도 진짜 맛있었습니다. 누구나 와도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니까 홍대에 가까우신 분들이나 울산 사시는 분들은 한 번씩 방문하셔가지고 드셔보세요. 그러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